소이현 씨를 모십니다. 네, 화사한 화이트 드레스면 감사하겠습니다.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입니다. 네, 화사한 소드롭의 특수수사과 초연구 팀장을 역임했던 인물로 비밀스러운 사고로 육 년 동안 혼수 상태에 있다가 기적적으로 깨어난 배우. 점점 포장 이런 미스터리한 매력 있는 인물. 네, 두 분 같이 한 번만 네, 팔짱을 끼셨네요. 세 분의 신비로운 삼 단 로맨스를.
안녕하세요. 후아유에서 양시온 역할 맡은 소이현이고요. 오늘 날씨도 궂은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, 저희 드라마 열심히 찍고 있고 또 재미있는 대본을 가지고 있거든요. 좋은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작품은 원래는 굉장히 사랑과 영혼 같은 러블리한 고스트 멜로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선택했는데 대본을 읽어보니까 굉장히 <laughs> 멜로랑 거리가 처음에는 되게 멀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을 <laughs> 많이 했는데 우선 제가 맡고 있는 시온이라는 역할이 굉장히 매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또 제가 만들어낼 수 있는 이야기들이 꽤 많은 것 같아서 욕심이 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스릴러고 약간은 무서운 장면이 있기도 하지만 그런 거 사실 제가 잘 못 보는 편이라서 조금 어렵기는 한데요. 오히려 그게 또 도움이 돼서 연기할 땐 좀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앞으로 드라마를 보실 때 제 캐릭터는 약간 지금까지 보시지 않았던 제 모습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어, 좀 특별한 여자 역할인 것 같아서 네, 앞으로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네.